안녕하세요. 노블골프 피팅샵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NX 블루, 그린, 블랙 시리즈의 그 차이점과 장단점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보통 유튜브들 보면은 각각, 그러니까 뭐 블루, 블랙, 그린 이렇게 각각 뭐 설명을 해놓은 유튜브들은 있는데 세 개를 한꺼번에 비교 분석한 영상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셨고요. 제일 중요한 뭐 제 스타일이기도 한 딱 정해드리는 거죠. 요 샤프트는 요런 분들이 치면 좋다, 요 샤프트는 요런 분들이 치면 좋다 라는 거를 딱 정해드리려고 하고요. 먼저 맨 처음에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나? 요거 스피더 NX 블루, 지금 요거는 60g S 샤프트고요. 요거에 대해서 일단 특징을 말씀드리면 후지쿠라 NX 시리즈, 스피더 NX 시리즈 중에서는 조금 단단한 편이에요. 조금 단단한 편인데 뭐 그렇게까지 단단한 건 아니고요. 보통 벤투스 시리즈는 약간 프로를 타겟으로 한 샤프트들이라 전반적으로 강성이 좀 강한 편이고요. 그 다음에 스피더 NX 시리즈 같은 경우는 아마추어를 대상으로 한 샤프트이기 때문에 벤투스에 비해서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을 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게 후지쿠라에서 벤투스, 스피더 NX가 있는데 그렇게 전반적으로 구분을 하시면 되고요. 블루 같은 경우는 요 세 개 중에는 가장 약간 단단한 느낌을 주고 구질은 약간 페이드성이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지금은 <clears throat> 앉아서 설명을 드리지만 요거 리뷰하기 전에 제가 앞에서 한 15개씩 정도씩 쳐봤거든요. 제 느낌을 말씀드린 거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고, 얘는 약간 페이드성이시고 약간은 단단한 느낌, 너무 낭창거리는 건 싫다 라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middle high kick 쪽에 가깝기 때문에 약간 페이드성이고 탄도가 높지 않게 치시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한테 어울리고요. 세 개를 총 합해서 이런 분들이 치면 딱 좋다 하는 건 영상 끝쯤에 다 종합을 해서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요거 요거는 후지쿠라 스피더NX 그린 50g S 샤프트예요. 지금 요 삼형제 중에는 이 친구가 가장 인기가 많죠. 아마 영상들도 제일 많을 거예요. <clears throat> 이 친구는 세 개 중에 제일 무난한 샤프트예요. 어떻게 보면 특징도 없고 특출난 장점도 없고 특출난 단점도 없는, 어느 분이 치셔도 잘 어우러질 수 있는 그런 샤프트고요. 후지쿠라 NX 스피더 시리즈의 접목된 기술을 보면 VTC 기술이라고 있어요. 그 VTC 기술이 뭐냐면 쉽게 말해서 토크를 부분 부분 잡아주는 거거든요. 토크란 거는 샤프트가 이렇게 휘는 거 말고 스윙을 함으로써 이렇게 좌우로 뒤틀림의 정도를 토크라고 해요. 숫자가 낮을수록 보통 단단한 거고요. 얘네 같은 경우는 VTC 기술로 인해서 뒤틀리는 부분, 토크 부분을 부분 부분적으로 적용을 시켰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린이 미들 킥이고 특징은 직진성을 강조한, 페이드도 드로우도 아닌 직진성을 강조한 샤프트이긴 한데 이게 마냥 낭창거리진 않는다는 얘기죠. 내 생각에는 팁 쪽에 약간 VTC 기술을 이용해서 토크를 약간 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휘둘릴 때보다 오히려 스윙을 하게 되면 어느 정도는 따라온다. 마냥 낭창거리지 않는다. 생각보다 그렇게 낭창거리지 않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고요. 이 샤프트, 그린 샤프트가 제일 인기가 많은 이유는 제일 무난한 점과 여러 대상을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샤프트이기 때문에 제일 범용성이 좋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삼형제 중에서 가장 인기가 있는 샤프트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친구 후지쿠라 벤투스, 아니요, 벤투스가 아니구나, 스피더NX 블랙 50g S 샤프트. 보통 벤투스에서 블랙이라고 하면 굉장히 단단한 샤프트라는 인상이 있잖아요. 근데 이 친구는 스피더 시리즈인 만큼 벤투스 블랙에 비해서 그렇게 단단한 편은 아니고요. 이 세 친구에 비해서도 오히려 더 부드러운 느낌을 주는 샤프트예요. 이 친구도 middle low kick이에요. Middle low kick이고 약간 드로우성 구질을 가진 샤프트라고 보시면 되고, 보통 그 전에 로우 킥 샤프트 같은 경우는 킥 포인트가 아래에 있기 때문에 쳐주는 느낌이 좋았죠. 근데 이게 살짝만 뭐라 그래야 되지? 자기 스윙 스피드에 맞지가 않으면, 타이밍이 틀려져 버리면 확 감기거나 확 열리는 게 더 심했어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스피더 NX 시리즈는 VTC 기술로 인해서 이 친구도 토크를 부분적으로 조정을 했겠죠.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middle low kick 샤프트처럼 탕 쳐주는 느낌은 있되 이 부분이 낭창거리진 않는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 친구는 드로우 구질이시고 세 개의 친구들 중에서는 비거리 쪽에서는 아마 가장 뛰어난 샤프트가 아닐까. 나는 비거리가 좀 안 나와 라고 하시는 분들은 블랙 샤프트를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대략적인 세 샤프트의 특징, 장단점 등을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딱 정해드리는 시간이죠. 이제 지금부터 보시면 돼요. 세 개를 딱 정해드리면 일단 블루는 페이드성이라고 하셨죠. 페이드성이니까 나는 평소에 훅이 너무 심해. 나는 죽으면 좌측으로 꼬꾸라져서 죽어. 이러신 분들은 블루를 선택을 하면 좋아요. 보통 5S, 6S가 있는데 5S 기준으로 65 전후 정도, 볼 스피드 전후 되시는 분들은 그렇게 선택을 하시면 좋고요. 훅 구질에 나는 볼 스피드가 65 정도야. 근데 쳐보고 치시는 게 제일 좋겠죠. 그 정도로 감안하시면 되고, 그린 같은 경우는 직진성을 강조한 거예요. 나는 구질이 항상 훅이거나 항상 페이드거나 그러진 않아. 그날의 컨디션에 따라 틀리긴 하는데 약간 좌우측으로 실수할 때가 종종 있어. 그러시면 그린을 고르시면 직진성을 강조하기 때문에 확실히 사이드 스핀이 줄어요. 제가 쳐본 결과, 저도 지금 그린 샤프트를 사용하고 있는데 확실히 사이드 스핀이 줄기 때문에 과한 사이드 스핀으로 인해서 비거리 손해를 보는 부분을 더 플러스가 시켜주기 때문에 실제로 쳐보시면 이거 비거리 많이 나간다, 5m, 크게는 한 클럽 이상까지도 의외로 비거리가 많이 나간다 하시는 피드백들을 제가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아마 그린이 가장 잘 나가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블랙 같은 경우는 말씀드렸다시피 드로우 성향의 샤프트이기 때문에 약간 나는 실수를 하면 우측으로 터져, 나는 우측으로 터지는 게 너무 싫어, 우측으로만 안 갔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은 블랙 샤프트를 쓰시면 그 현상이 현저하게 줄어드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블랙 샤프트 같은 경우는 3개의 샤프트 중에서 나는 비거리가 조금이라도 더 나갔으면 좋겠어 하는 분들은 블랙 샤프트를 고르시면 어느 정도 탄도도 보장이 되고, 그 다음에 middle low kick이기 때문에 탕 쳐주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인해서 비거리도 어느 정도 이득을 볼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세 개 샤프트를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나는 이 샤프트는 이렇고 저 샤프트는 저런데 나는 어떤 거 쳐야 될지 모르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나는 슬라이스가 심해, 나는 훅이 심해, 나는 좌우로 좀 가는데 이걸 좀 수치를 줄였으면 좋겠어 라는 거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은 훨씬 더 편리하게, 그리고 자기 실력을 100% 발휘할 수 있게, 비거리도 많이 나가는 샤프트니까요. 그렇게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고, 저희 샵에는 이 샤프트 포함해서 벤투스 샤프트들 등등 시타를 할 수 있게 환경이 조성되어 있으시니까 시간 되실 때 오셔서 쳐보시고 결정을 하시는 게 좋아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대부분 한 7, 80%의 유저들은 요 안에서 거의 다 고르시면 되지만, 그 이외에 또 이게 적용이 안 되는 물론 그 예외의 부분들이 항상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감안을 해서 쳐보고 결정을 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시간이 없으시면 제가 말씀드린 걸 토대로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기까지 노블골프피팅샵 시흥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